안녕하십니까. 상한가닷컴 발반입니다. 나노메딕스 에이에스 하여드리겠습니다. 팔월 십이일 날 장 끝나고 짐 로저스 사내이사 선임 공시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스탠다드 그래핀 대표이사도 사내이사로 선임된다는 공시가 나왔습니다. 그 영향으로 팔월 십삼일 날 장중 상한가 근처까지 갔다가 종가는 이 퍼센트 상승 마감으로 끝났습니다. 그 후 오늘 투자주 종목 딱지를 달음으로 인하여 주가가 아침부터 사 퍼센트 하락하여 팔천십 원까지 빠졌습니다. 제가 문자를 무료 문자 드리는 구독자, 유튜브 구독자님 한 분이 물어봐서 팔천 원까지 바닥을 찍을 거라 했습니다. 정확히 팔천십 원 찍고 지금 이제 반등 중에 있습니다. 현재 임시주주총회 팔월 말에 예정되어 있는데 그 전까지의 팔천 원 십 원 가격은 바닥가격이 나왔습니다. 팔천 원 십 원을 찍었기 때문에 팔천 원 전후 바닥가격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횡보를 하든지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음 최근에 음 이렇게 상, 일 차 상승은 이렇게 끝나고요. 이 차 상승은 임시주주총회 팔월 말, 어, 시행일, 시행일 그 전후로 해서 이 차 상승을 그때 할 것입니다. 그동안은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을 계속 할 것입니다. 팔천 원 전후에서. 그 다음에 어제 뉴스를 보니까 짐 로저스 회장과 사진을 찍었습니다. 즉 제가 보는 관점은 음, 사진을까지 찍을 정도면은, 음, 진짜로 사내이사로 들어온 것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스탠다드 그래핀 대표이사가 사내이사, 사내이사로 들어온다는 말은 제가 개인적으로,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나노메딕스의 합병 가능성도 저는 조심스럽게 예상합니다. 개인적 의견입니다. 합병 가능성 시나리오입니다. 시나리오. 이유는 텔콘이 있습니다. 텔콘이. 과거 바이오 종목 텔콘이 그랬습니다. 비슷하게 갔습니다. 비슷하게. 아마 그렇게 될 것입니다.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일 차 상승, 이 차 조금 해먹고 여기서 이제 좀 쉬었다 갈 수도 있고 바로 위로 갈 수도 있습니다만 저는 차라리 팔월 말까지 임시주주총회 직전까지 쉬었다 가기를 원합니다. 박스권 상태로 유지하면서 이 조정하고 바로 갈 수도 있습니다만 주식은 아무도 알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전에 말씀드린 대로 만 사천 원 최소, 최고로 많이 하면 이만 원 정도로 예상합니다만 며칠 전 영상처럼, 그러나 안전하게 하실 분은 만 사천 원 언저리에서 매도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하나, 현재 나노메딕스는 적자 종목입니다. 적자 종목, 여러분들 아시는 적자 종목, 적자 종목입니다. 적자 종목 이천십팔 년도, 아, 다시 다르게 볼게요. 전체 안 나왔으니까 이천십칠 년도 적자, 이천십팔 년도 적자죠. 개별로도 볼까요? 개별로도 이천십칠 년도 적자, 이천십팔 년 적자, 이 년 연속 적자예요. 그래도 이 종목은 코스피 종목입니다. 코스피. 코스피 종목은 적자가 뭐 육 년 됐든 칠 년 됐든 간에 뭐 관리 종목에 해당된다 그런 것 자체가 없습니다. 지금 코스닥이야 뭐 관리 사 년 연속 적자면 관리 종목에 들어가지만, 어, 코스피 종목은, 거래소 종목은 그런 해당사항이 없습니다. 요건 자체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리 종목에는 들어갈 일 자체가 아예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것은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나노메딕스 에이에스를 해드렸지만 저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오른쪽 동그라미 거기방 클릭하시고 구독 신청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